Jesus, Lamb of God, name above all names. Jesus, Holy One.
주님의 마음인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나의 마음 주님의 성전이 되어,
나의 마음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우리 다 같이 jump, jump, go! 주님의 마음이 되고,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길 원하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라도 전능하신 나의 하나님, 거룩하신 왕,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내가 소망하는 아버지 나라, 주님 오시는 그날 완성되리. 우린 고대하네 주님 오시는 그날을.
비록 부족함과 슬픔 많아도 주를 알아갈 때 참.
교회 안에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어떤 비전에 어떤 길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는 사람이 많아요. 하나님께서 더 많이 쓰고자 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좀 알려주세요. 그래서 동참해서 함께 나오면 그 사람이 하나님의 정말 거룩한 일꾼이 될 겁니다. 아마 열방을 뒤집는 그런 용사들이 막 정말 엄청나게 쏟아질 거라고 저는 믿어요. 지원하는 거니까 얼마나 많이 어렵지 않아요. 자기 할 일을 해가면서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 열방에 있는 선교사들이 많이 힘을 받습니다. 알려주시고 이끌어 주셨으면 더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고맙습니다.